네, 반갑습니다. 실전투자 전문가 유프로입니다. 주가가 앞으로 어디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을지 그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증시 먼저 간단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뉴욕 증시는 기업 규제 완화 그리고 중국의 코로나 규제 완화 기대감에 소폭 상승한 모습입니다. 이에 따라 국내 증시는 외국인 기관에서 매도세가 나오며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요즘처럼 변동성이 큰 장에 이 원금 손실을 크게 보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저도 처음 주식을 시작했을 때 정말 큰 돈 잃기도 하면서 너무 많이 힘들었습니다. 투자 손실로 힘들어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매일 아침 단타 종목 한 가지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원금 회복이 간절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칠오팔일 공삼팔삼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월 달에 참여하셨던 분들도 다시 한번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재참여 가능하시니까 지난번에 수익 보신 분들도 신청하시면 됩니다. 오늘 아침에는 청담 글로벌 보내드렸습니다. 최근에 상장한 청담 글로벌이 아이피오 흥행 실패에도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현재 지금 시장을 주도하는 테마가 없다 보니 신규주로 수급이 유입되는 모습이고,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유통부문 매출액이 전년 대비 팔십오 퍼센트 성장하여 이천오백억 전망 보고서가 나오면서 주가가 저평가에 따라 장기적 성장 가시화에 수급이 유입되며 기대감에 주가가 상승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시장의 흐름을 빨리 읽고 차트적으로 분석이 가능하면 단타 종목으로 수익을 내볼 수가 있는데 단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침마다 간단하고 쉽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종목들 매일 보내드릴 건데 청담 글로벌 시가 십육 퍼센트로 시작을 해서 강하게 상한가까지 상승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청담 글로벌 시가 팔천팔백사십 원입니다. 체결가도 팔천팔백사십 원입니다. 제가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를 보내드렸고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오십오 분 사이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릴 건데 그때 시초가에 이렇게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 땡 하면서 체결이 됩니다. 체결이 되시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놓으시면 수익이 발생되는 방법인데 쉽고 안전하게 따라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최대 이십 분만 투자하시면 아홉 시 십 분 이전에 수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제 지인분들께도 말씀드리는 거지만 단타는 여윳돈 소액으로 욕심 버리고 오 퍼센트씩만 수익을 보시라고 항상 말씀드립니다. 사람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주가가 정확히 어디까지 오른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안전하게 수익을 보셔야 합니다. 대신에 저는 이런 단타 종목 꾸준히 매일 보내드릴 건데 매일 우리가 안전하게 오 퍼센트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제는 서암기계공업 보내드렸고요. 이틀 전에는 휴림로봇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일확천금은 안겨드릴 수가 없지만 저도 힘들었던 경험들이 있어서 이 원금 회복만은 꼭 도와드릴 테니까 단타 종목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칠오팔일 공삼팔삼으로 단타라고 이제 문자 주시면 시초가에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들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DN 종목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SDN 종목 단기 과열 조치에 의하여 이제 주가가 상승세가 좀 제한되는 모습인데, 금일 이제 에스에너지가 태양광 관련주로 이렇게 상한가에 안착한 모습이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SDN 대장주가 이제 주가 상승세가 제한되다 보니까 이제 이등주, 이등주 에스에너지가 좀 치고 나가는 모습이고, 이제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 그 동남아 사 개국 태양광 패널에 대한 관세를 면제하겠다, 이 조치가 발표되면서 오늘 주가가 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SDN 같은 경우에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이죠. 세력 매집주라서 이제 주가가 지금 현재 단기간 십사 일 만에, 십사 일 만에 한 육십 퍼센트 정도 급등한 상황이라고 좀 보시면 되시고, 당연히 단기간에 많이 급등한 만큼 단기 과열 조치에 의해서 당연한 조정세가 진행될 것으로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주가가 이제 상한가 가격을 지지하면서 지속적으로 박스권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고, 지속적으로 윗꼬리를 형성하면서 이제 물량 소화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단기 과열 조치가 유월 칠일부터 시작이 됐으니까 이제 해제일은 유월 구일 날 해제가 되고 정상적인 거래는 유월 십일부터 되겠죠. 십일부터. 최근 이제 태양광 설비 용량이 급증하면서 SDN 주가도 이렇게 상승세를 좀 보여주고 있고, 그 태양광 발전 속도가 더욱 가속화가 될 것으로 이제 보고 있는데, 그 보고서에 따르면 태양광 산업 전망치가 상향 조정함에 따라 태양광 관련 산업 모멘텀이 더욱 강화되어 증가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우선 재료가 소멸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지지 라인만 잘 지켜주고 이제 주가가 횡보해 준다면 이런 추가적인 상승세는 충분히 좀 기대해 볼 수가 있겠고, 우리가 일단 단기적 매수 타점은 실시간에 의한 우리가 이제 단기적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한 거는 정말 경험이 좀 중요한데, 저도 처음에 남들 산다는 거나 따라 사다가 정말 큰 돈도 잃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좀 제발 그러지 마시라고 제가 수-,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좀 만들었는데, 소통방에서는 종목의 매수, 매도, 목표가 등의 매매 시나리오를 알려드리거나 지속적으로 종목 흐름을 체크해드리면서 실시간 대응까지 해드립니다. 제가 일확천금을 안겨드릴 순 없지만 이 원금 회복만은 꼭 도와드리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도 지금이라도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실시간적인 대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실시간 소통방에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은 아래 번호 공일공 칠오팔일 공삼팔삼으로 행운의 번호 숫자 칠이라고 보내주시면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라고 아침에 보내드렸는데 매일 아침 이렇게 이슈가 되는 부분들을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아침마다 아직 공개되지 않은 뉴스 사실 확인된 찌라시, 시장 정보, 재료 분석까지 주식과 관련된 정보도 보이시는 것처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보도 받아보시고 제 지인분들 뿐만 아니라 소통방에 있는 많은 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정말 쉽고 안전하게 투자를 즐기실 수가 있으세요. 주식은 미리 종목에 대한 분석을 해놓아야 실시간적인 대응이 가능하실 텐데요. 본업도 있으신데 매일 아침 차트 뉴스 분석하시기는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 분석은 전문가인 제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본업하시다가 제가 차트, 재료, 수급 세 가지를 분석해 놓은 것을 간간히 소통방에서 보시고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하시면서 수익과 함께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안목을 하나씩 하나씩 기르시면 됩니다. 제가 실시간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건 다수의 실전 투자 대회에서 우승을 하면서 많은 지인분들에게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 이런 부탁을 많이 받았거든요. 예전에 손실이 났을 때 정말 많이 힘들었습니다. 제 지인분들은 저처럼 힘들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한 분 한 분씩 답변해 드리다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답변해 드리기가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이런 소통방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지금은 이 소통방이 엄청 커지면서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제가 운 좋게 받을 수 있었던 그분들의 선한 마음을 이어가고 있다는 성취감에 저 스스로도 하나라도 더 찾아보게 되고 노력하면서 이로 인해 더 발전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일확천금을 안겨드릴 순 없지만 여러분들 원금 회복은 꼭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를 믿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신속한 대응하시면서 가벼운 마음으로 투자 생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소통방에서 함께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칠오팔일 공삼팔삼으로 행운의 번호 숫자 칠이라고 보내주시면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으로 수익 많이 내시는 그날까지 오늘도 부자 되는 하루 보내시길 바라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